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1월, 화끈한 1월. 네, 그래서 화끈한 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네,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ETF 본부장님.
저 콘텐츠 본부 본부장.
네. 아, ETF 콘텐츠 부문 본부장.
그냥 콘텐츠 본부 본부장.
아, ETF 아니고 콘텐츠 부문 본부장.
<laughs> 본부 본부장.
콘텐츠 본부 본부장. 아, 네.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콘텐츠 본부 본부장.
네.
네. 아, 제가 사실 뵌지 오래됐잖아요. 네.
오래됐죠, 저희.
그래서 매니저 하시다가 팀장 됐다고 제가 밥 얻어먹은 게 얼마 안 됩니다.
<laughs> 그러게요.
네.
저는 그러게요.
본부장님 되셨습니다. 네. 어쨌든 뭐 주변에서 잘 되면 저도 좋은 거니까. <laughs> 네.
<laughs>
정말 근데 요즘 시장도 너무 잘 되고 있죠.
특히 국장이 너무 분위기가 좋죠.
네. 그렇죠.
네.
사실 근데 반도체가 하드 캐리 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반도체가 하드 캐리하고 있어요.
작년 12월 초 지수가 4천 초반이었고 여기서 상승의 상당 부분이 결국은 반도체라고 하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두 종목이 <laughs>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이게 제가 보통 1월 효과라는 게 거의 한 20년 정도를 제가 이제 계절적으로 느껴왔는데 보통 1월 효과는 중소형주 장이잖아요.
네네.
통상적으로 계절적으로 했는데 올해는 뭐 중소형주 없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대형주, 네, 정말 대형주가 이렇게 뭐 그냥 1월 효과를 다 덮어버렸어요.
대형주만, 대형주만.
그래서 항상 하는 이야기겠지만 이제 식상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삼성전자고 <laughs> SK하이닉스 지금 사도 됩니까?
<laughs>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아니 근데 질문 대박 끼기 없기.
<laughs> 저보다도 더 <laughs> 아니, 왜냐면 저보다도 더 잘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이 질문이 사실 제가 느끼기엔 대표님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투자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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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질문이 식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증권사 통해서 들은 가장 많은 얘기들이 투자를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좌를 만들러 오셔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어떻게 사요?
네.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온라인상에서도 그렇고 커뮤니티도 그렇고 지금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사도 괜찮아요? 라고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대표님도 의견이 있으시겠지만 저도 나름의 의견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숫자들부터 좀 정리를 해보면 1월 5일부터 9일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삼성전자 단일 종목만 순매수를 3조 원 가까이 하셨거든요. 이 주간 기록이 2024년 9월 달에 그 정도 금액을 찍고 가장 역대 최대치 금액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분기 영업이익을 발표한 달 제 생일이었거든요.
어.
<laughs> 잠정 영업이익이 1월 8일 날 발표했잖아요.
<laughs> 어.
제가 그날 생일인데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20조 원 지난 동기보다 208% 증가한 영업이익을 딱 이제 잠정 영업이익을 발표하면서 그날 하루 만에 9,850억 원 정도가 이제 삼성전자 매수가 일어났다라고 보입니다.
음.
그래서 오늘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4,900선에 지금 이제 언저리에 있는데 그걸 거의 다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만들었고, 저는 여전히 국내 반도체 기업들, 특히 대형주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계신다면 성장성은 여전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우리가 주가를 보잖아요. 주가를 구성하는 요소라는 게 결국은 실적 곱하기 multiple인데, 주가가 지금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거의 두세 배 올랐으니까 이제 value가 그만큼 올랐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EPS라고 하는 실적이 올라온 거지 지금 multiple이 올라간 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네.
맞아요. 실적이 너무 좋았을 뿐이다.
네, 맞습니다.
너무 좋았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서 물릴 가능성도 있겠지만 몇 개월 뒤에는 수익이 나 있을 확률이 훨씬 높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성장성이 높다.
네, 맞습니다. 결국은 이 작년 9월 이후로 이 랠리를 이끈 거는 원래 AI 쪽은 좋았잖아요. HBM이나 뭐 AI 가속기 쪽은 워낙 좋았고, 여기서 플러스 된 게 결국은 레거시 반도체, 그러니까 범용 D램, 이제 낸드 플래시까지 이게 거의 슈퍼 사이클이라고 봐야죠. 지금 뭐 이게 슈퍼 사이클이 아니면 어떤 게 슈퍼 사이클이냐. <laughs> 저는 이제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실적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선반영이 돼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본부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상반기까지는 이 분위기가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은 그 국내 반도체 기업들, 레거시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오랜만에 슈퍼사이클을 맞이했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저희가 아쉬웠던 게 뭐냐면 AI 반도체 기업들, GPU 기업들, 미국 반도체 기업들 다 가는데, 그다음에 HBM 기업들 다 좋았는데 레거시 반도체 기업들만 약간 소외되었던 그 기간이 있잖아요. 좀 길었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드디어 우리한테 이제야 레거시 반도체의 사이클이 돌아왔다. 그래서 굉장히 기쁘고 이 기간이 좀 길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HBM만 주목을 받았다면 이제는 말씀 주신 것처럼 일반 D램도 AI 계산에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사실 AI 데이터 센터가 너무 늘어나고 AI 에이전트, physical AI까지 다 발전을 하면서 지금 가격 자체가 D램이 상향 조정되고 있는 그런 국면인데, 그거를 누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점유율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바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도 외국인들도 그리고 국내 투자자분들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작년 9월부터 이게 랠리가 시작이 됐는데 그때 딱 나온 레포트가 모건 스탠리 기억나시죠?
음, 음, 음. 어, 네네.
모건 스탠리에서 반도체 레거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됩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주가들이 뽀그작뽀그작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 모건 스탠리가 9월달 레포트를 내고 11월에 다시 한번 AI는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여전히 견고하고 그 다음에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2027년, 2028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슈퍼사이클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적 전망이 상당히 밝다고 얘기를 했고 이번에 1월 달에 제가 보니까 맥쿼리 쪽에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이제 시작이다 막 이런 느낌으로 레포트를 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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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디램의 공급 부족과 가격 상승이 같이 오잖아요. 원래 Q가 부족하면 P가 올라가잖아요.
음. 그렇죠.
모든 게 이제 <laughs> 공급과 이제 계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목표 주가를 크게 상향하면서 2026년도 우리나라 반도체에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좀 전혀 상관없는 얘기인데 소녀시대 노래가 약간 생각이 났어요.
음, 음, 음.
전 세계가 우리를 주목해. 이 노래 아시나요?
어, <laughs> 몰라요.
모르시죠? 아, <laughs> 피디님은 아실 거예요.
네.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네네.
소녀시대 노래. <laughs>
그러니까 저도 작년 기억나는 게 제가 원래는 이제 하반기를 작년 별로 안 좋게 봤어요. 그래서 7월, 8월까지는 이제 좀 view를 안 좋게 봤고 제가 9월 초에 급하게 view를 바꿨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그때 8월에 아마존에서 갑자기 일반 서버용 레거시 메모리 그 주문량이 2배 늘어나는 거 보고 아, 이제 일반 서버가 터졌구나. 그때부터 이제 제가 9월 view를 급하게 바꿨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젠슨 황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초창기는 AI 인프라라는 게 급하게 하다 보니 학습과 추론만 딱 이렇게 이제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추론이라는 게 너무 고도화돼야 되는 이유들이 있고 그거는 이제 결국 AI가 점점 더 이제 기존에는 뇌만 키워가지고 아 그냥 열심히 많이 외워서 답변 뽑아내면 돼 이랬는데 이제는 추론이 고도화돼야지 결국 AGI로 갈 수 있다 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메모리들이 점점 더 세분화되는 것 같아요. 세분화, 전문화되는 거. 거기서 이제 처음에는 HBM이 부족하다가 이제 일반 D램, 그리고 이제 일반 D램이 없으니까 이제 LPDDR 저전력 D램을 땡겨서 쓰니까 여기도 쇼티지가 나고 이번에는 이제 낸드 플래시까지. <laughs> 네.
맞아요. 낸드와 디램 쪽으로 다 이제 확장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있는 메모리는 다 갖다 땡겨 쓰겠다라는 게 이제 결국 엔비디아고, 엔비디아가 가는 표준대로 또 전 세계 AI ASIC들이 또 따라가는. 그러니까 이제 진짜 단연컨대 이제 메모리가 주인공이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참 이제 좋은 시대가 왔는데 투자는 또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네. 사실 이제 개별 주식들 차트 보면 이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차트 보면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래도 이거를 이제 투자해야 된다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여기서 아니 나는 좀 더 공격적으로 레버리지를 쓰고 싶어 라고 하는데 거기에 또 우리 솔루션을 가지고 오셨다고. 네.
<laughs> 이게 저도 느끼는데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주가를 딱 보면 저도 이걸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플러스 더 과격하게 들어가야 되나 이 양가의 감정이 같이 존재를 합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슈퍼사이클이 반도체 대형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은 저희가 이번에 다 느꼈고 레거시 반도체가 이제 AI 에이전트, physical AI 늘어나면서 대형주 위주로 흘러간다. 그렇다면 개별 종목의 주가가 부담스럽다 싶으시면 이 대형주의 비중이 많은 ETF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TIGER 반도체 TOP 10 ETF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에 저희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비중이 한 57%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단일 종목으로만 너무 투자를 하다 보면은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 투자자분들은 ETF로 대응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다라 생각을 하고, 반대로 이분들과의 반대 극부적으로 나는 사자의 심장을 갖고 있다. 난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레버리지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래프를 보시면 레버리지 ETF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구간이긴 합니다만 두 배로 나는 늘리고 싶다 생각하신다면 저희 TIGER 반도체 레버리지 ETF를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변동성도 크고 근데 기대되는 성과도 완전 남다릅니다. 이게 2026년도에 주가 상승은 반영되지 않았고요. 2025년 12월 31일까지만 보더라도 그냥 반도체 top 10 ETF의 성과, 1년 성과랑 반도체 top 10 레버리지 1년 성과의 차이는 두 배를 넘어선 정도의 차이가 나죠. 왜냐하면 일간 수익률에 레버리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간으로 많이 오르면 그거에 레버리지를 하기 때문에 이제 기간 수익률의 정확한 두 배는 아니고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지만 작년 한 해 동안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보여줬다. 그래서 저희는 선택지를 두 가지를 이제 투자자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개별 종목의 주가가 너무 부담스럽다 생각을 하신다면은 TIGER 반도체 TOP 10 ETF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정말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고 이 레거시 반도체 사이클이 정말 모건 스탠리와 맥쿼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2027년, 2028년까지 이어질 것 같다. 물론 주가는 더 빨리 이제 반영이 되겠지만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TIGER 반도체 TOP 10 레버리지 ETF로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대표님은 뭐가 더 좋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모아간다. 지금부터 약간 내가 이제 뭔가 종잣돈으로 뭔가 모아간다 그러면 그냥 TIGER 반도체 top, 네, 한 배짜리 쓰고요.
한 배짜리.
단기적으로 약간 트레이딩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데 요걸 좀 레버리지를 좀 활용해 보고 싶다.
단기적으로.
네, 혹시나 이제 조정이 왔을 때 좀 이제 약간 반등할 때 좀 많이 먹을 수 있겠다라고 할 때는 레버리지를 좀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맞게 원하시는 대로 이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이제 소위 ETF의 전성시대라고 보는 것 같아요. 요즘에 서점 가면 다 이제 베스트셀러들 경제 경영 쪽은 거의 ETF 관련 책들이.
그래요? 제가 서점을 요새 못 가가지고 <laughs> 부끄럽게도 아, 그렇군요.
네. 아, 네. 그만큼 요즘에는 ETF로 투자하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어떤 좋은 구성 상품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어떤 종목들 비중 이런 것들 잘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게 좀 투자를 하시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혹시 마지막으로 덧붙일 말씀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연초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laughs> 제가 드릴 말씀이 그거 하나.
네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조만간. 네.
제가 또 돌아올 거예요. 조만간, 그쵸?
<laughs> 네네.
저희 조만간 또 돌아올 거니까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김수정 본부장님, 네, 조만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신 여러분들 반도체 투자 관심 많으실 텐데 한번 잘 꼼꼼히 따져보시고 투자에 잘 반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